교과서 유형별 삼 단원 함수의 극한을 봅시다. 자, 구 번부터 볼게. 자, 구 번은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x의 이엔 플러스 사제곱 플러스 이엑스래. 아, 이거는 일 단원에 있는 문제네. f의 이분의 일하고 f의 일을 구하래. 그러면 x에다가 이분의 일을 넣읍시다. 이분의 일을 넣으면 이분의 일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분의 일의 이엔 플러스 사제곱 플러스 일이 되지. 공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있는 거지. 얘 같은 경우에는 뭐야? 일 넣으면 사분의 일, 이 넣으면 십육분의 일 이렇게 분모가 계속 커지는 거기 때문에 영으로 가요. 얘도 영으로 수렴하는 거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일분의 일이라서 일이다 라는 거지. 그 다음 x가 이일 때는 어떻게? 이일 때는 여기다 이를 넣어주면은 에프엑스는, 에프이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의 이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의 이엔 플러스 사제곱 플러스 사다 이렇게 돼. 분모에 가장 큰 항은 이의 이의 이엔제곱이겠지. 그치? 그럼 얘로 분자 분모를 나눠준다고. 나눠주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이의 이엔 플러스 일 분의 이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얘는 이의 이엔 플러스 사제곱은 얘는 이의 이엔제곱하고 이의 네제곱 해져 있는 거니까 요 이의 이엔제곱이 없어진다고. 그래서 이의 네제곱에 이의 이엔제곱분의 사. 그래서 얘 빵, 빵. 그래서 일분의 이의 네제곱 십육. 그래서 십육이 정답이 되는 거지. 그치? 음, 이렇게. 뭐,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얘는. 십오 번을 볼게, 십오 번. 어, 가우스 문제가 나왔네. 에프엑스는. 그러니까 가우스 문제가 나왔을 때는 어느 값에 가까워지는지만 잘 확인해 주면 되는 거야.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에프엑스, 그 다음 영 마이너스로 갈 때 에프엑스. 영 플러스로 가면 어떻게 돼? 영보다 조금 큰 값이라는 거네. 영보다 조금 큰, 큰 값을 여기 x에 넣었을 때 마이너스가 있잖아. 뺐잖아. 이래서 영보다 크, 조금 큰 값, 응? 영 점 몇 정도의 값을 뺐으니까 당연히 영 점 몇이 나오는 거겠지. 이해돼? 그 다음 여기서는 영 점 몇 정도인 값, 그치? 음, 약간의 양수, 영보다 약간 큰 양수에서 일을 뺐으니까 마이너스 영 점 몇이 나오는 거겠지. 영 점 몇이면 당연히 영 점 몇을 넘지 않으면 최대 정수는 영이에요. 마이너스 영 점 몇이면은 어디로 가는 거니? 수직선에 따진다라면은 영이 있고 여기 마이너스 일 있으면 마이너스 영 점 몇은 이쪽이란 말이야. 여기서 마이너스 일로 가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응? 그래서 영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 limit x가 영 마이너스로 가까워질 때 가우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가우스 일 x 빼기 일이에요.
영을 여기 넣어, 영 마이너스면은 요거 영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가 영 플러스가 되는 거겠지. 그치? 그러면 영보다 좀 큰 값을 더한 거나 마찬가지야. 그러면 일 점 몇 정도 되는 거고. 여기서는 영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일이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좀 작은 값을 또 영보다 좀 작은 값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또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일 점 몇 정도 된다라는 거네. 그러면 얘는 일 점, 일 점 몇을 넘지 않은 최대 정수는 일이고요. 마이너스 일 점 몇을 넘지 않은 최대 정수는 마이너스 이가 돼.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둘이 곱하면 몇 나와? 정답은 일. 쉬운 문제인데 잘 못 풀더라고. 어느 값에 가까워지는지 잘 확인해 주면 돼. 자, 십팔 번을 볼게요. 십팔. 아, 십칠 번부터. 십칠 번은 얘도 마찬가지야. 자, limit n이, 극한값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가, 가로, 루트 x제곱 플러스 가우스 x 마이너스 x래. 자, 얘를 구하는데 가우스 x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가우스가 가우스 삼 점 이래요. 얘는 삼에서 누구 빼는 거나 마찬가지야? 삼 점 이에서 영 점 일을 빼는 거나 마찬가지지. 왜? 이 값이, 이 값 자체가 삼인 거니까. 어? 삼인 거니까 삼 점 이에서 요, 얘 x라고 하면 x에서 작은 값을 빼가지고, 얘를 x라고 하면 x에서 작은 값을 빼가지고 삼이라는 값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요 가우스 x는 x 빼기 h다 이렇게 표시, 표시할 수 있다고요. 얘가 정수니까. 얘가 삼 점 이면은 영 점 일을 빼가지고 삼이 나온다라는 거지. 얘가. 그치? 얘하고 얘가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h 마이너스 x인데 뭐해? 합차하는 거지. 분자의 유리화를 시켜주는 거야. 그러면 분자 분모에 요 중간에 플러스인 똑같은 수를 고, 어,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합차가 되는 거지. 앞에 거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h, 뒤에는 x제곱이니까 얘하고 얘가 없어져요. 그래서 x 빼기 h 밑에는 루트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h에다 플러스 x. 분자 분모의, 분모의 최고차는 몇 차니? 일 차, 일 차, 이 차가 아니다. 쌤이 항상 이야기하는데 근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x로 나눠주면은 몇이 되는 건 여기는 음, 얘는 일 되는 거고 x분의 일, x, x제곱분의 h. 그래서 남는 건 일이고요. 한번 써줄까 그래도? 요거, 요거 한번 써줄게요. 루트 일 플러스 x분의 일, x제곱분의 h, 일, 일, x분의 h, 영, 영, 영. 그래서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limit x가 십팔 번 볼게요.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얘는 또 어떻게 바꾼다고요? x 마이너스 h로 바꾼다고요. 이해돼? 응? 그럼 플러스 x. 그러면은 얘는 x분의 몇이 되는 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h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이건 상수니까 필요 없는 거고, 그치? 몇이 되는 거야? 일분의 이니까는 이다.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자, 넘어가세요. 자, 사십삼. 어, 이거 너무, 이거 쉬운 문제인데? 임의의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가 x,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요. x 플러스 이보다 작거나 같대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의 값을 구하래. 그럼 이제 분자분모 여기 양변에 뭘 x로 어떻게 해주면 돼? 나눠주면 되는 거지. 나눴대. 그 다음에 무슨 값? limit 값을 취했대요. 그럼 어디로 가니 얘는? 얘는 어디로 가는 거야? 당연히 일 차 분모 일 차 분자도 일 차니까는 계수의 비 일이 되는 거고 얘도 일이 되는 거지. 그러면 샌드위치 중간에 꼈네요. 얘는 몇이 된다? 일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일이다. 뭐 특별하게 어, 설명에 설명해 줄 만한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자, 오십팔 번 보세요. 아직도 이게 질문이 나오는데 이제는 너희 이거 오십팔 번 정도 정도면은 너희 실력이면은 질문이 나오면 안 돼. 이제 이거 시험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는 유형의 문제고, 그 다음에 얘는 함수의 극한하고 함수의 극한, 수열의 극한 두 가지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 문제야. 근데 그러면 연결되어 있는 문제를 너희가 좀 풀 수 있어야 돼. 이제는 이 정도는. 여기 봐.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x세제곱인데 어 마이너스 이로 수렴을 했대. 그럼 얘가 이 차지. 그럼 얘도 몇 차라는 거니? 위에도 이 차라는 거지. 차수가 같아야지 수렴을 하는 거니까. 뭐, 뭐일 때? x가 어디로 갈 때? 어? x가 무한대로 갈 때. 근데 세제곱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세제곱은 없어져야 되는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x세제곱이니까는 에프엑스는 x세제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가 나오려면은 요거 이 차의 최고차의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이니까는 요 위에 있는 이 차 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그래서 에프엑스, f 가로 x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돼. 여기까지 나왔네. 어이구, 얘는 다 썼네, 이제. 얘는 안 써도 돼요, 이제. 자, 이제 얘만 써주면 되는 거야. 얘는 x가 이로 가면 이 빼기 이는 영이지. 에프이도 영이지. 아, 영분의 영 꼴이구나. 그래서 삼으로 수렴을 한다라는 거지. 그 에프이는 영이에요. 그러면 왼쪽으로 가서 x에다가 이를 대입해주면 에프이는 몇이니? 이의 세제곱 몇? 팔. 이는 사, 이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 얘가 영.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에이다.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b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해 주는 거야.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한 다음에 뭐 해줘? 두 개, 두 개. 항이 네 개니까 인수분해 준다고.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면 남는 건 x제곱 플러스 a가 되는 거지. 그치? 얘를 다시 여기 원래 있는 식에다가 대입해 주는 거예요. 왜? 요 삼이라는 값을 이용하기 위해서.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 거니? 자, 밑에, 밑에 써놨쌤이 밑에다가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가로 x 마이너스 이의 x제곱 플러스 a. 그치? x 마이너스 이가 없어지고 요 이를 넣어주면 이는 사 플러스 a. 얘가 몇이 된다? 삼이 된다라는 거지. 넘기면은 a는 마이너스 일. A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하고 일을 어디 여기 이 식에 대입해주면은 우리가 구하는 에프엑스 값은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이 문제 틀리면 안 된다 이제 진짜. 어? 이거 틀리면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쌤이 대체. 어? 또 가르쳐줘야 되겠지, 그치? 응? 웃으면서 음, 그래도 좀 풀 수 있게 노력 좀 해봐. 응? 자, 육십구 번을 봅시다. 자, 육십구 번은 자, 오른쪽 그림 활용 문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 너희가 자꾸 안 풀어봐서 그래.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일 위에 일 사분면에 있는 점, 요 P가 있네요. A, B래. 근데 얘는 요 원 위에 있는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여기 A는 몇 콤마 몇이니? 당연히 반지름이 일이니까 일인 원이니까 x축하고 만나는 일 콤마 영이 되는 거겠지. 너희가 구하는 거는 뭘 구하는 거냐면은 오비는 어디냐? 오비. 오비. 여기 오비는 여기 있네요. 오비. 피에이치는 어디서? 피에이치. 피에이치는 여기겠네요. 여기. 오비의 길이를 구하려면은 y절편을 구해야 돼요. y절편. 누구? 피에이를 지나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절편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겠지. 그치? 일 콤마 영, A, B니까 기울기는 어떻게 돼? 뺀 것분의 뺀 거. A 빼기 일분의 B 빼기 영. 그래서 A 빼기 일분의 B가 기울기예요. 근데 얘가 일 콤마 영이라는 점을 지나면 y 마이너스 와이원인 지나는 점 와이 영. 얘는 기울기 A 빼기 일분의 B에 x 마이너스 엑스원, 엑스일. 그치? 근데 무슨 절편? y절편 구한다고. 여기다가 영을 넣어주는 거죠. x에다가 영을 넣어주면 된다고요. 어? 여기다가 영을 넣어주면 돼요. y는 이 둘이 곱해주면 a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나오지. 그치? 자, 그 다음. 그래서 여기 누구? y절편 나왔네요. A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b. 얘가 누굴 얘기하는 거니? 바로 아, 오비의 길이를 구하. 오비의 길이. 그치?
쌤이 어렸을 때 야구 좋아하는 야구팀 오비베어스였는데 혹시 너희 모르겠지? 그치? 지금 두산 베어스인데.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네. <laughs> 그치? 아무튼 자꾸 오비가 나오니까 오비. 응? 오비. 자, 피에이치. 피에이치의 길이는 누굴 얘기하는 거니? 바로 어, 요 B의 값을 이야기하는 거겠지. 그치? 비에이치 길이는 B의 값. B. 그치? 그래서 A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B 곱하기 B가 돼요. 그러면 B하고 B 곱하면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 거지. 근데 A하고 B는 요 원 위의 점이니까는 요 원 위에 X값, Y값이야. 그래서 엑스와이에다가 뭐 해줘? 대입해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일이 되는 거네. 그치? 그래서 여기 B제곱은 몇이니? 일 마이너스 A제곱이에요. 얘를 여기다 대입해주는 거지. 대입을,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가 곱해져서 음, 어, 여기 보기가 조금 불편한데? 자, 지우고 다시 써줄게요. 얘가 위에가 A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겠지. 그치? 음, A제곱 마이너스 일. 왜? 왜 A제곱 마이너스 일이지? 어, B제곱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해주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가 되는 거고, 마이, 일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무슨 차? 여기서 얘를 합차해주는 거지. 합차. 합차해서 얘하고 누가 얘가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남는 거는 A 플러스 일. A에다 일 넣어주면은 이다. 끝! 특별히 어려운 문제 아니네. 음. 자, 칠십 번을 볼게요. 응, 우리 요새 공부 열심히 하는 황수연 잘 보고 있는 거지, 그치? 어, 황수연도, 우리 김수연도 마찬가지고, 어, 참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 이 학년 올라가서는 우리 둘, 우리 둘 여학생 일 등급을 맞아야 될 텐데, 응? 지금처럼 열심히 하면 될 거야. 우리 수진이도 마찬가지고, 수진아, 음, 가끔, 요, 가끔, 응? 테스트 보는 시간에 좀 늦게 오는데, 음, 그래도 예전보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 어? 자, 일단 칠십 번을 먼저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곡선, 곡선이 나와 있네. y는 x제곱. 근데 요 위에 점을, 위에 요 p라는 점 x값을 a라고 하자. a면 a의 a제곱. 여기 얘는 영, r이라고 할게요. 반지름이니까. 요 얘하고 얘가 똑같아요. r, r. 그럼 큐피의 제곱은 어떻게 구해요? 큐피의 제곱이 바로 r의 제곱이에요. 얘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알고 있지? 뺀 거의 제곱, 뺀 거의 제곱. A 빼기 영의 제곱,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은, 그치? 뭐다? 이거 더한 거에 뭐? 큐피가 바로 R이니까는 큐피의 제곱, R의 제곱이다. 이렇게 돼. 전개하면 A제곱에 A 네제곱 곱한 거의 두 배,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 R 플러스 R제곱. 얘가 R제곱이 없어지고, 넘긴 다음에 이 에이제곱을 나눠주면 이렇게 나와요. 얘를 어디다가?
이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니? 점 P가 곡선을 따라서 원점에 가까워진대. 얘가 원점에 가까워진다라는 거는 A가 어디, 어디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야? 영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지. 그치? 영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야. 그럴 때 요거에 대한 극한값. 자, 이에이 제곱분의 에이 제곱 플러스 에이 제곱. 그럼 에이 제곱을 이렇게 없애주고요. 그러면 limit a가 영으로 갈 때 이분의 에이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는 a에 영을 넣어주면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수렴하는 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y절편은 어디에 가까워진다? 영, 이분의 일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지. 자, 칠십일 번을 볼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칠십일, 뭐 칠십이 다 설명을 해줬, 해줬던 거야, 쌤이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음. 얘는 여기에 어, 이 뭐야, 무리함수 그래프 y는 루트 이엑스가 있네요. 그럼 요 a점을 t, 루트 몇? t, x에 t 넣었으니까는 루트 이티가 되겠지. 이티. 응? 외계인 이티? 응, 이티. 하, 어, 그치? <laughs> 깜짝 놀랬지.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자, 오에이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 R이에요. R. R은 원점하고 A라는 점하고의 거리 구해주면 되는 거지. T 빼기 영의 제곱, T제곱, 루트 이티 빼기 영의 제곱, 이티, 합의 루트, 얘가 보다 바로 반지름 여기, 여기 R이라고 하면은 R이 되는 거겠지. 그치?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니? 파이 R 제곱이잖아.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에다가 요거, 요거 제곱해주면은 루트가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가로 t제곱 플러스 이티 가로 t가 파이가 되는 거예요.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밑변이 몇이니? 반지름 R이니까 R이 몇이라고 그랬어? 루트 t제곱 플러스 이티라고 그랬지. 곱하기 높이는 몇이니? 높이. 높이 수직 내린 거는 얘는 바로 A의, A의 Y 값이 되는 거겠지. 루트 이티. 그치? 얘가 바로 루트 이티잖아. 루트 이티. 그 다음 곱하기 이분의 일. 그치? 루트 이티 하니까 <laughs> 자꾸 쌤 이상한 얘기 하는데 어, 이티가 수학을 배웠나? 루트. 그치? 음. 암튼 자, R이 영에 가까워진대요. 영에. 영에 가까워진다라는 건 어떻게 되는 거니? 어, 점점 짧아진다라는 거겠지. 그러면 요 t가 어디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야? 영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지. 이해돼? 응? t가 영에 가까워지면은 r도 영에 가까워진다고요. 그러면 r을 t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 주는 거야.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원의 넓이 여기 있네요. 원의 넓이는 밑에다가 써줄게요. T제곱 플러스 이티 가로의 파이. 그 다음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요거 루트 루트는 루트 루트 안에 값들은 넣어버릴게. 넣으면은 이티하고 누구하고 t제곱 곱하면 이티 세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은 플러스 사티 제곱이 되는 거지. 요 분모의 이는 요 분모에 곱해주고.
이해돼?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분모에서 t를 묶어냈어요. T를 묶어내고 그 다음 여기서는 t제곱을 어떻게 꺼낸 거겠지. 루트 밖으로 꺼내니까는 t가 나온 거고. 그래서 얘랑 얘랑 없애준 다음에 t에다가 영을 대입해주면은 남는 거는 몇 t, 몇 파이? 사 파이에 얘는 영 넣었으니까는 몇? 루트 사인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사 파이분의 이, 약분하면 이 파이분의 일. 됐지? 음, 뭐 약간 난이도는 있는데 이 정도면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시험에 좀 많이 나오는 유형 칠십이 번을 볼게. 얘 좀 많이 나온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폭이 이인 테이프의 한쪽 끝을 접어서 점 B가 테이프의 위쪽 가장자리에 있는 점 P에 오도록. 이거 접었네요. 얘랑 얘랑 합동이에요. 음. 자, 그랬을 때 에이알을 X라고 했으면 당연히 여기가 이니까 얘는 이 빼기 X가 되겠지. 접었으니까 여기도 이 빼기 X고. 그치? 여기는 어, 이렇게 그어줬으면은 수, 수선의 발을 내렸으면 여기, 여기도 이가 되겠네요. 너희가 이 문제를 풀 때 대부분 근데 얘하고 얘 이 위쪽 아래쪽에 있는 도형을 이용해서 풀려고 하더라고. 그렇게 풀면 안 돼. 어? 내가 수업 시간에 쌤이 많이 물어봤을 거야. 너희들한테. 물어봤을 때 어, 얘하고 누굴 이용해야 되니? 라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 학생이 얘라고 하던가 아니면 얘라고 하던가. 둘이 합동인데 얘, 얘는 또 뭐야 이거. 그치? 어. 음, 얘 두 개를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얘를 이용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 수선을 발 내렸잖아. 얘랑 얘랑 이용해 주는 거야. 둘이 뭐야? 둘이 닮음이기 때문에. 응. 여기가 구십이잖아요. 여기가. 좀 접었으면 여기 구십, 여기 구십. 동그라미면 X. 그러면 동그라미 플러스 X가 구십이니까 여기 구십이라서 X 동그라미. 둘이 닮음이라고. 빗변이, 그치? B가 일정하고요. 얘하고 여기, 여기하고 여기. 그럼 여기를 Y라고 합시다. Y라고 하고, 그럼 여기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어떻게 돼? 빗변이 이 빼기 X고요. 높이가 X니까는 여기 에이피의 길이는 요거 이 빼기 X의 제곱에서 X제곱 뺀 다음에 뭐 해주면 돼? 루트 해주면 되지. 에이피는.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쌤이 써준 거야. 됐지? 그 다음 B를 이용해 볼게요. 여기 X 대 여기에 마주, 여기에 대응하는 변 Y는 여기 에이피에 대응하는 변 에이피 루트 사, 사 엑스 플러스 사하고 또 여기 몇? 이하고 대응하는 거지. 루트 사 엑스 플러스 사 대 이가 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하기랑 같다. Y는 루트 사 엑스 플러스 사분의 몇 x? 이 엑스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됐지?
그리고 나서 이제 자, 대입하자. 에이피를 여기 대입해주고 비큐는 에이피하고 P 여기 H라고 피에이치를 더해준 거니까는 어 누구하고 누굴 더해주면 되는 거니? 루트 사 엑스 플러스 사하고 y를 더해주면 되는 거지. y는 여기 구했으니까 y가 여기 있고요. 여기에 에이피가 있으니까는 얘가 바로 누구다? 비큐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자, 분배할게요. 분배하면 얘랑 얘랑 없어지고 이엑스 얘는 제곱이니까 근호가 없어지고 나오겠지. 계산하면 몇이니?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그치? 그래서 x에다가 일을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이하고 사를 더하니까는 이다. 이렇게 나와요. 닮음을 이용해서 풀면 돼. 자, 칠십삼 번을 볼게. 칠십삼 번은 x값이 k일 때 y값이 에이비가 있네. 에이비. 그럼 얘는 k, 루트 삼 케이가 되는 거고 얘는 k, 루트 k가 되는 거예요. 오에이 길이는 어떻게 돼? 원점이니까 원점하고의 길이는 어떻게 돼? 뺀 거의 제곱, k제곱, 루트 k, 루트 삼 케이 빼기 영의 제곱이면 삼 케이에다가 플러스의 루트 오비의 길이는 오비의 길이, 비오의 길이는 오비의 길이는 뺀 거의 제곱, k제곱에 뺀 거의 제곱, k예요. 플러스의 루트. 그럼 둘이 뺐으니까 얘하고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지. 그럼 뭐해? 유리화 시키는 거. 당연히 유리화 시키는 거지. 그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인데 k가 무한대로 갈 테니까. 그러면 합차해서 분자분모에 곱해주고, 자, 합차합시다. 자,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은 k제곱 플러스 삼 케이에서 누굴 빼? k제곱 플러스 k를 빼면 되는 거지. 없어지고 이 케이가 된다. 이 케이. 응? 그 다음 밑에 루트 k제곱 플러스 삼 케이 플러스 루트 k제곱 플러스 k 있는데 분모의 최고차 몇 차? 일 차가 되는 거지. 루트 안에 이 차니까. 그래서 여기 분모에 k로 나눠주면 얘는 몇이 되는 거니? 자, 써줄게요. 다시 일 플러스 k분의 삼. 근데 이거 안 쓸 때 되는 것 같은데. 일 플러스 k분의 일. 영, 영. 일, 이가 되는 거지. 얘는 없어지는 거. 그래서 이분의 일에서 약분해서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정답이. 됐지? 자, 밑으로 내려가서 칠십사 번을 볼게요. 얘는 좌표까지 다 이렇게 어 그래도 t로, t로 나타내가지고 얘는 t, t제곱, 얘는 마이너스 이 티 사 티제곱 다 써줬네요. 자, 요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니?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t 곱하기 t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t 세제곱. 여기는 누구? 오피큐는 아 이렇게 내리자. 사다리꼴 이용할게요. 원래 신발끈, 신발끈을 이용해도 되는 잘 모르는 학생들이 있으니까 이 사다리꼴에서 누굴 빼면 돼? 어, 이 삼각형 몇 개? 두 개 넓이를 빼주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니? 사다리꼴은 아랫변 몇? 여기 사 티제곱 y값, 요 길이 y, 이, 이 길이는 y값이야. 사 티제곱. 이 길이는 여기 y값 t제곱. 응?
그 다음 여기는 t하고 여기 마이너스 이티면 삼 티, 길이는 삼 티예요. 삼 티. 삼 티 곱하기 이분의 일. 거기에서 야, 이거 구했었잖아. 이분의 일 t 세제곱이고요. 얘는 이쪽 삼각형은 여기 길이가 어, 이티지, 이티, 마이너스 이티라면 길이는 이티니까 이티에다가 사 티 제곱 곱하면은 팔 티 세제곱인데 이로 나눠주면은 사 티 세제곱이에요. 얘를 빼주면 돼요. 사다리꼴에서 사다리꼴의 넓이에서 삼각 두 개를 빼준 거예요. 계산하면 어떻게 나와? 이분의 육 티 세제곱이 나와요. 삼 티 세제곱이 나온다라는 거지. 얘 두 개를 어디다가 넣어주는 거지. 얘 오, 삼각형 오피알의 넓이를 여기, 삼각형 오피큐의 넓이를 여기. 근데 약분하지 말고 넣어줬을 때 얘하고 얘는 없어진다고요. 그래서 이 약분되고 남는 건 몇이다? 육이 남는다라는 거지. 이거는 그냥 뭐만 잘하면 되니? 넓이만 잘 구하면 돼. 자, 칠십오 번을 볼게. 칠십오 번은 요 삼각형의 넓이가 에프티래요. 에프티. 에프티는 여기 뭐라고 하, P, P를 T, 루트 T 플러스 사라고 합시다. 그럼 아랫변 몇이니? 여기서 여기까지는 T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면 T 플러스 사고요. 높이는 루트 T 플러스 사가 되고 곱하기 이분의 일. 얘를 어디다? 여기다가 퓨 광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 넣어서 이는 밑에다 써주고 이티 루트 t분의 t 가로 t 플러스 사 곱하기 루트 t 플러스 사. 그럼 얘를 안에다 넣어버리자. 그냥 넣으면 어떻게 되니? 넣어서 계산하면 어떻게 돼? 밖에서 계산해도 되는데 너희가 아직 잘 못 보는 것 같더라고. 자, 넣어버리면 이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오고 요 t도, 요 t도 넣으면 t제곱이 들어가는 거니까 t 세제곱이 되는 거겠지. 이렇구나. 이렇게 한 다음에 분자분모를 루트 t 세제곱 나누자, 나누자고. 이분의 몇이니? 일, 몇? t분의 십이, t제곱분의 사십팔, t 세제곱분의 육십사. 빵빵빵. 그래서 몇? 이분의 일이다. 뭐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그냥 가, 그냥 근호 안에 넣어버려. 응? 그게 더 편하니까. 자, 마지막 요 칠십육 번을 볼게. 칠십육 번은 원이 밖에 있대요. 얘가 띠리리리리리리, 어휴, 발음이 잘 안 되네. 띠리리리리리리리. 자, 이렇게 굴러간대요. <laughs> 자동차 후진할 때 소리야. <laughs> 어, 여기 굴러가, 굴러가서 얘가 어떻게 돼? 이제 밑에다가 쌤이 그림을 그렸어. 이렇게 굴러가다 여기서 딱 멈춰요. 멈췄다가 여기서 이제 곡선을 그리면서 한 바퀴 돈, 여기 이만큼 돈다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잠깐 멈춰서 쭉 직선 코스를 가는 거지. 멈췄다가 또 곡선을 또 돌아서 또 여기서 멈췄다가 직선 코스를 가는 거죠. 또 돌았다가 또 여기 멈춰서 직선 코스를 가는 거지. 이해돼? 쌤이 좀 그림을 좀 잘 그려놨어. 요 직사각형 몇 개 있니? 세 개 있지. 이 직사각형 넓이는 어떻게 돼? 여기가 x고 여기 한 변이 일이니까는 x, x, x 몇 개? 세 개. 그래서 몇? 삼 엑스. 그 다음 여기 있지, 여기. 이 부분을 더해볼게요.
이 부분. 그치? 이 부분을 어떻게? 합체하면 되지. 합체. 응? 응, 쌤이 요새, 응? 집에 가장 많이 있는 장난감 터닝 메카드. 응? 합체. 응? 이거 합체하면 어떻게 돼? 합체하는데 그림을 좀 잘못 그렸네. 여기가 아닌데, 여기가 아닌데, 여기가 아닌데. Sorry, sorry, sorry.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에요. 왜, 왜 바깥쪽으로 갔어? 여기 안쪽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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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네들 어떻게 합체하면 뭐가 돼? 원이 된다. 원. 원이 돼요. 이렇게 어떻게 된 부분, 이렇게 된 부분하고 뭐 이렇게 된 부분을 이렇게 세 개를 합체한 거니까. 됐지? 합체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합체해주면 돼요. 그러면 원의 넓이가 나온다는 거야. 반지름이 몇이니? x가 되는 거지. 그래서 파이 x제곱. 얘를 이엑스제곱 나눴지, 그치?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의 비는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이분의 파이. 그래서 어, 얘는 정답이 이분의 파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 삼 단원 함수의 극한은 요 활용 문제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여러 문제를 좀 많이 풀다 보면 괜찮아질 수 있어. 학교 시험에서는 한 문제 정도 나와요. 어? 어, 활용 문제 한 문제 정도 내는데 음, 여러분들이 좀 여기 반복해서 보면서 완벽하게 자기 걸로 익힐 수 있게 그렇게 노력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삼 단 함수의 극한 여기까지만 할게.